김대중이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아주 잘 돌아가던 대우회사를 망가뜨렸습니다. 노무현은 자기 아들한테 그 세금, 그 힘들게 일해서 번 그 돈으로 일억, 일억 원을 용돈으로 주었습니다. 이렇게 불법 탄핵을 했는데도 말이 됩니까? 들이 정신이 없나 봐요. 헌재가 만약 탄핵한다고 하면 헌재를 파괴해야 돼요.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, 이재명 다 새빨간 입니다.
이 연설을 한 아이는 이제 겨우 삼 학년. 그 다음으로 등장한 아이는 더 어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여덟 살입니다. 왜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님을 왜 계속 감옥에서 안 빼주는 거예요? 그리고 그런 새빨간들이 우리나라 구하려고 하는데 계속 방해하잖아요. 그 들은 밟아야 돼요.
여덟 살이라고 자신을 밝힌 이 아이는 빨갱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폭력적 발언을 서슴지 않습니다. 그러나 모두가 잘한다를 외칠 뿐 어느 누구도 이를 말리거나 걱정하지 않고 있습니다. 현재 대한민국은 교육 공무원에 대해 선거운동을 금지할 정도로 미성년자의 정치적 중립성을 침해하는 행위를 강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. 순수한 학습과 성장의 기회를 가져야 할 아이들이 그 본질을 벗어나 정치적 시위에 동원되는 상황은 우리 사회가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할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.